국내 최고 캠이거든요. 점수도 그렇고.
와,
경기 만나보죠. Tynahan과 레샤입니다. 역시 켄으로 나왔고 Tynahan은 캠입니다.
발끝에 찍혔습니다. 공중 캐논.
중발 강발 돌려주고 있는 레샤.
자, 일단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티나 선수인데 승룡권으로 밀어냈습니다.
어이, 질러줬는데
오, 잠깐! 러쉬 강손부터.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싸게 맞았네요.
잡기 연결.
강손 치면서 거리를 주는 레샤.
자, 중발 한번 찔러 넣어봤고요. 파동권 구석에서 조금씩 앞으로 나오고는 있거든요.
네, 아, 자리 어디 가죠?
잘 찍어요. 어, 예, 야, 어, 어디 가요?
원래 자리를 바꾸는 콤보 레시피가 있는데
예.
바꾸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거리가 약간 멀어서 안 들어간 것 같고요.
점프 이번엔 대공 나오지 않았던 레샤입니다. 근데 진짜 잘 찍어요.
아니, 오디 캐논을 왜 저렇게 잘 찍죠?
네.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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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이 레벨 질풍실내각 마무리.
하지만
레샤 첫 번째 라운드 먼저 가져갑니다.
약간 불안했는지 이 레벨 슈퍼아츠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러시안 중손.
강발 돌려주고 점프 공격 spiral arrow로 구석으로.
아, 공중 캐논이 안 나와, 아, 그 대공이 안 나왔네요. 캐논 스파이크.
맞습니다. 약발부터. 지금 보면 캐논 스트라이크를 일부러 많이 찍지 않고 그 일반 점프도 이렇게 섞어주고 있거든요. 어찌됐건 간에 상대의 대공을 흐리는 데는 성공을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승용 대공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방금 조금 위에 찍혔어요.
네. 아, 이번엔 그냥 점프.
이런 식으로 한 번은 찍었다가 한 번은 그냥 점프 뛰었다가.
어, parry.
와, parry로 받았어요.
아슬아슬하게 받았습니다. 양양양.
양약충 잘 찍어요. 타이밍이 기가 막힌데요. 자, 불.
레벨 삼 가져가고 싶겠죠.
그렇죠. 이제는 레샤 선수가 승룡권 반응을 해줘야 돼요.
네.
약손을 비비면서 Tynahan 선수도 라운드를 하나 가져옵니다.
아, 러쉬 기본기 후에 눈치를 사-, 살짝 보다가 기본기를 눌렀는데 티나 선수가 먼저 눌렀어요.
네. 아, 돌리고 바로 구석이에요. 이거 켄한테 뭐 맞으면 바로 구석입니다.
그렇죠. 구석에서 살짝 나오더라도 자리를 바꾸더라도 다시 바꿔줄 수가 있고요.
맞습니다. 방금은 콤보 연계 조금 어려웠지만 중발로 뚫고 다, 들어가고 있는 Tynahan, 질러준 레샤.
이러면 생각이 많아질 텐데요. 서로 자리가 바뀌었는데 이러면 삼 레벨 써야죠.
일단 삼 레벨을 쓰는 것까지 판단 좋았고, 그리고 이후에 결국엔 레샤 선수가 번아웃이거든요.
네. 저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요. 무한
중요한 건 오디 게이지도 없고 지금 에스에이 게이지도 없어서
강손! 강손!
이거
강손! 강손! 이거 근데 강손은 계속하면 이런 식으로 중발에 먹힐 수가 있어서
스턴? 그래도 이거 데미지가 다 나오진 않습니다.
야!
아!
너무 빨리 깔았어요. 완벽하게 엎치면서 레샤가 첫 번째 세트 먼저 가져갑니다.
거기다가 레샤 선수가 기상하면서 임팩트를 또 반응을 했어요. 그 와중에.
젊음입니다. 약속.
자, 러쉬 중손. 확실히 네.
확실히 용미각은 Tynahan 선수도 반응을 조금 어려워하는. Perfect parry. 그러니까 뒤잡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리를 바꾸는 콤보가 있는 캐릭터들은.
네. 어?
그러나 잘 빠져나왔는데요. 이 정도면은
카운터 확인.
승룡권 넣어주고 약발부터 콤보 질러서 빠져나오고 있는 Tynahan.
케미의 장점이죠. 자리가 바뀝니다.
약손, 약발 가드 굳혀주고요.
번아웃.
야, 이번에 임팩트를 맞을 수밖에 없었죠.
서로 번아웃.
강손 깔아주고 역가드 약발 잘 막았는데 마무리 안 됐어요.
아, 마무리죠.
마무리 시키면서 결국엔 레샤 선수가 라운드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기서는 슈퍼츠를 쓰느냐 마느냐도 선택이긴 한데 체력이 너무 적었습니다.
그렇죠. 네, 슈퍼아츠 써서 역전을 노려볼 수 있었지만 가드 데미지를 막아낼 순 없었다.
아, 방금 포스다운 정말 잘 건졌습니다. 루샤.
잡기 연결, Tynahan 세게 때려야죠.
낚았어요.
좋은 콤보. 게이지를 많이 소모하지 않고 데미지를 최대한 주는 콤보였습니다.
네.
역가드로 지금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오히려 자리가 바뀌어서 상대를 풀어주고 그 다음 상황을 이어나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지금은 사실 Tynahan 선수가 좀 더 두들겨서 번아웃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잠깐 왔는데,
그렇죠. 승룡권, 레샤 선수가 지금 승룡권 반응이 슬슬 풀리고 있거든요.
네, 이거 한 번 더 잡아서 빠르게 마무리 시켜줘야 됩니다.
강, 오, 이거 괜히 켄한테 기회 주면은 또 굉장히 골치 아픈데요.
마음이 급했어요. 아, 이거 다음에 콤보 맞으면은 씨에이라 마무리 될 수 있거든요.
번아웃을 자처하는 레샤인데 지르면서 이번에는 굉장히 과감한 선택이었습니다.
레샤 선수가 번아웃 상태가 되면은 강손을 계속 내밀고, 내밀고 있어서 접근해서 때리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거리 조절해주고 있는 두 선수.
아, 확실히 승룡권 반응이 쉽지 않네요.
그리고 지금 보면 Tynahan 선수가 굉장히 잘 찍어주고 있어요.
네.
캐논 스트라이크를.
자, 또 자리 바뀌죠?
좋은 콤보. 나이 대공.
아,
Tynahan 선수의 대공은 이미 익히 예, 명품으로 <laughs> 알려져 있습니다.
네.
상대의 발이 떨어지면 나와요. 그러나 삼 레벨 넣어주면서 레샤 선수가 데미지를 많이 회복했는데요.
게이지는 충분히 있고요.
결국에는 점프를 많이 뛰면 어?
중단을 찍다가 임팩트를 허용했어요. 이거 삼 레벨 들어가겠죠? 삼 레벨 들어가면 데미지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촥! 마무리 지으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Tynahan 선수가 따라가 줍니다.
처음에 이 슈퍼아츠가 공개됐을 때 이제 예전 애니메이션으로 이제 케미를 보신 분들이 상당히 기뻐했죠.
중발 견제해주면서 시작해가고 있는 Tynahan.
자, 거리 벌려주고
승룡권 반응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있는 레샤입니다.
티나 선수가 생각보다 점프를 많이 뛰어주고 있어서 레샤 선수도 거기에 맞춰서 대공을 지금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는 모양이고요.
아, 이거 spin knuckle 반응도 되는데요, 레샤.
보자마자, 보자마자 약속 눌렀어요.
많이 질러요, 많이 질러요.
막히면 큰일 납니다, 이러다.
강손 같이 맞고 섬광연각 일 타에서 파동권
어? 이러면 번아웃의 위험이 살짝 오는데 Tynahan.
콤보연계 좋고 약발부터. 그러나 중발로 찔려고 들어가는 레샤. 이거 일 레벨 있기 때문에 일 레벨 콤보를 써준다면 이 레벨로 게이지까지.
네. 레벨 일 슈퍼아츠에 대한 신뢰가 없습니다, 레샤 선수.
그건 신뢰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질풍 신뢰각이잖아요.
네.
자, 중단 잘 막았고.
약손 스파이럴로 넣어주고 있는 티나한입니다.
자리 바꾸나요? 아,
이게 참 좋아요. 콤보가. 데미지도 좋고 상황도 좋고.
상황을 계속 유리하게 운영하고 있는 레샤 선수인데
안 돼요. Tynahan 선수에게 점프는 안 돼요. 거의 모던이에요.
결국에는 그 지금 유효하게 들어가는 공격이 결국 캐논 스트라이크로 시작하는 공격들이거든요.
예.
낚시도 할 수 있고요. 러쉬 강소 맞았습니다. 리셋!
잡기 연결 마무리 시키는 티나한입니다.
가져갈 때는 또 쉽게 쉽게 가져갑니다, Tynahan.
스트라이크 찍고 신뢰 일 타. 그것도 지금 레샤 선수가 공격 방법을 굉장히 많이 꼬아주고 있거든요.
네, 이것저것 많이 섞어줬어요.
네. 그래서 요 다음에 아, 어려운 콤보 신뢰각 루프.
와! 하지만 이렇게 자리가 바뀌게 되면은 티나 선수한테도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캐논 스트라이크 진짜 잘 찍네요.
퍼펙트.
대공을 치지 못하면 parry라도 한다.
잠깐. 이거 스턴까지 가면은 좀 위험하고요.
많이 위험하죠.
근데 레벨 삼이 있어서 티나 선수도 쉽게는 못 가요.
whiff punish 너무 잘 건지고 있고요. 근데 이거 이거 구석으로 가는 게, 그러니까 역가드를 좋아하는 부분이 결국엔 독이 되고 있습니다.
어어!
레샤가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팔 강부터는 삼 선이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레샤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씩 몸으로 밀고 있는 Tynahan.
잡기 연결.
결국에는 캐논, 캐논이 정답이다. 캐논 스트라이크가 정답이다.
약손 점프 약발. 아, 이거는 찍었는데 요상하게 맞아가지고
그래도 기본기 싸움에서는 Tynahan 선수가 그러니까 초근접 상황일 때는 조금 더 잘 풀어나가고 있긴 해요. 공점프 잡기, punish counter 이러면은 드라이브 게이지도 많이 깎을 수 있고요.
약손으로 계속 쪽으로 견제해주고 있는데 지금 강손이 열한 간 나왔어요.
보통 이제 약공격 두세 번으로 밀어내면은 이제 상대 강공격이 닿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실내 돌리고 캐논 찍고 약손 충손.
잡기 멀었습니다. 어?
자, 서로 약간의 미스가 있었고 결국에는 Tynahan 선수가 라운드 하나 먼저 가져왔습니다.
러쉬 약공격 가드시킨 다음에 잡기 타격 이지선다가 들어가긴 하거든요, 대부분.
네,
근데 거리를 좀 더 가까이 가드시켜야 돼요. 근데 지금 서로 러쉬 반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기본기를 좀 더 빨리 누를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중발 어, 용건으로 연계해주고 있는 레샤입니다.
아, 패링 좋아요.
강발. 그 지금 보면 서서강손 whiff punish는 거의 한 팔 할, 구 할 정도는 건져내고 있거든, Tynahan 선수가.
네. 저 치는 거를 계속 건져내고 있어서 레샤 선수도 강손, 서서 강손 빈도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네.
용미각 반응은 안 되고 있고요.
야, 그러니까 용미각은 진짜 반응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네. 자, 일단은 아,
야, 기다리고 있었네요. 임팩트를 많이 쓰니까 번아웃 됐을 때.
야, 이건 완전히 노렸다고 봐야 되고요. 레샤.
야, 레샤 매치 포인트예요.
한 가지 불안한 거는 게이지가 없다. 슈퍼아츠가 없다.
근데 레샤 선수가 애초에 번아웃에 돌입을 했을 때 여기에서 임팩트 나오면 무조건 나간다, 삼 레벨.
네.
그거를 상정을 하고 들어간 거라서 perfect parry.
자, 밀어내주는 선택이었고 이거는 오디를 썼기 때문에 두들겨줘야죠.
아, 근데 진짜 캐논 스트라이크는 잘 찍고 있는데 레샤 선수가 지금 대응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 네. 어차피 번아웃이 될 거면 스스로 번아웃이 되겠다. 오디 승룡권을 쓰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원래 쓸 수 있어야 되고 번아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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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슈, 슈퍼아츠 있습니다.
예.
돌리고 있었어요. 진작에 돌리고 있었어요, 이건.
그리고 삼 레벨이 있긴 있어서 이거 게이지 순환이 조금 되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티나 임팩트 그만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 주는데요?
Parry.
아, 틈을 보여줄까요?
아, 임팩트를 그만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레벨 C 맞추면은 맞추면 이길 수 있어요.
정말. 뒤잡기.
아, 근데 가드 데미지도
이거 가드만 시켜도 되지 않나요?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거 씨에이를 가드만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근, 예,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무리 티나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이런 식으로 강제 가드 상황을 만들어서 이제 가드 데미지로 마무리 시키는 루트가 있긴 한데 좀 불안했죠.
자, 돌리면서 시작하고 있는 레샤. 야, 올라갔어요. 이러면 케미 입장에서는 데미지도 많이 입고 게이지도 별로 없고 parry를 잘해가지고 조금 회복을 했는데 그래도 승룡권으로 커트해내고 있는 레샤고요.
네. 약발에서 또 용미각. 용미각이 결국 문제입니다. 야,
야, 깔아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다단히트가 아니라면 조금 어렵죠?
네. 자, 약손 잡기 이번에는 거리가 괜찮았네요.
풍겸차기를 perfect parry, 자리 바꾸는 콤보.
지금은 티나 선수가 압박을 해줘야 되는 타이밍이고요. 어우, 공대공.
대공은 예, 티난 선수 기가 막히게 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레샤 선수 지금 점프를 몇 번 뛰었지만 안, 못 친 게 없죠? 일단 티난 선수가.
네. 뭐 공중 오디온권 같은 걸로 좀 궤도를 바꿔줄 수는 있지만, 자,
이번엔 티난 선수가 승리의 준비를 마쳤군요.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는 두 선수입니다.
결국에는 게이지를 언제 쓸 것인가가 중요한 건데 마무리를 시키려고 게이지를 가지고 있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선제압이 상당히 좀 중요한 싸움이기 때문에
어, 잡기 타격 이지선다. 어쨌든 한 번은 잘 막아줬고 티나 한
아, 처음 나왔어요.
잡았습니다.
네.
훌리건이 이번에 좋아진 게 이게 중단과 잡기가 있기 때문에 아, <laughs> 서서 막으니까 잡는 거예요.
어, 어 이거 아, 그러나 엑셀 스핀 너클 반응해주고 있는 레샤입니다.
아,
마무리는 안 되지만 빅 데미지. 자, 근데 티나한 선수도 씨에이가 있어요.
그렇죠. 이러면은 씨에이를 못, 아니 켄이 지금 레샤 선수가 대단한 거는 파동권을 안 써줘요, 아예.
레샤, 아, 미스!
아!
여기서 처음으로 나온 캐논 미스 때문에
야.
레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